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네, 오늘은 어, 새소망치유학교 팔십오 번 여든다섯 번째 믿음과 고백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본문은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어, 또 치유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강력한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이해되고 새겨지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어, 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기를 사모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음. 지난주까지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은 어, 예배와 같은 하나님과 친밀한 친교를 가지면은 음, 그 하나님의 사랑이나 하나님의 성품, 어, 열매 맺는 성품, 이런 성령님의 성품이 우리의 감정에 들어와서 우리의 감정에서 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의 어, 성령의 그 열매 맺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까지 어, 들어오는 통로는 무엇이냐? 소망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소망을 가지고 반응할 때 성령님께서 어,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감정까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을 딱 다 정리를 하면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친교를 통해서 주시고 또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또 우리의 어, 어, 믿음의 말씀을 주실 때에, 성령께서 주실 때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 반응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전달되고 그것이 어, 그 생각이 어, 나타나고 또 우리 마음에서 의지적으로 행동하게 되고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통로가 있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오는 통로, 그 세 가지 통로가 믿음, 순종, 소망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음에까지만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성령님께서 그 성령님의 말씀이나 그 감정이나 성령님의 성품이나 이런 것이 어디까지 들어가야 됩니까? 성령님의 생명력이 우리의 어, 마음에 들어와 가지고 육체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성령님께서는 인격적이기 때문에 쑥 집어넣지 않고 우리의 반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까지 들어오는데 통로는 믿음, 순종, 소망이었는데, 그럼 마음까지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식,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서 마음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에서 육체까지 그것이 딱 전달될 때는 우리의 어떤 반응이 필요한가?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음, 그래서 그 통로가 첫 번째 뭐냐 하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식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이 마음에서 우리의 육체까지 전달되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해야 되느냐, 어떤 통로를 사용해야 되느냐, 그것이 음, 고백이라는 통로를 어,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 예, 이 고백은 시인하다, 선포하다, 뭐, 음, 고백하다, 이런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우리의 반응을 통해서, 이 통로를 통해서 마음에 있던 하나님의 믿음의 지식이, 어, 그 믿음의 생명이 우리 육체까지 전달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좀 말씀이 어렵죠. 예, 그렇지만은 음, 이렇게 지성적으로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소중한 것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넣어주는 말씀을 어, 그냥 은혜 받았다 하고 그냥 넘어가고 이런 식의 어, 비지성적인 신앙이 우리를 성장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말씀에도, 본문의 말씀에도 뭡니까? 어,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성령님께서 딱 어, 우리에게 주셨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어디에 들어옵니까? 마음까지 들어오죠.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의에 이른 것이 생명력을 가진 우리 육체까지 전달이 되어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얻는다. 완, 구원이 완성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것은 영혼의 구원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어, 이 육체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을 통해서 마음에 들어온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만 있지 않고 육체까지 넘어가면은 이 육체 안에서, 어, 육체 안에서 성령님의 생명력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병들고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이 고생하는 육체가 성령의 생명력을 받아서 구원받는다. 이 구원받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회복되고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입으로 시인했을 때에 믿음으로 마음에 받아가지고 이 마음에 받은 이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고 고백할 때 육체까지 전달되고 성령의 생명력이 육체까지 전달되어서 우리는 치유되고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탐 마셜 목사님이 세미나를 인도하러 갔는데 아침에 하필 귀에 감염이 일어나가지고 현기증이 나고 균형 감각을, 감각을 잃어버려가지고 너무 힘들었답니다. 딱 드는 생각이, 아, 이 오늘 저녁에 세미나를 못 나가겠다. 굉장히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낮에 주님께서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생각이 딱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탐 마셜 목사님이 그 생각에 머물지 않고 <laughs> 그 믿음을 고백하고 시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선포한 겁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도다. 나는 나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나는 나았다. 그런데 이렇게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했더니, 믿음, 마음에 있는 믿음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했더니만은 정말 육체가 나아서 저녁에는 세미나를 인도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각이 육체로 내려가는데 뭐가 선, 어, 어떤 통로, 우리의 어떤 반응? 예, 고백이라는, 어, 시인하고 선포하는 이 고백이라는 통로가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생각이 딱 들어오면은 자신이 딱 고백하고 선포하면은 자신에게 치유가 일어나죠. 믿음의 생각을 가진 자가 딱 선포하면은 다른 사람의 병도 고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딱 봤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저 사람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의 생각이 딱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은 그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은 안 일어나죠. 그런데 내게 금과 은은 없어도 믿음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에 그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나. 예수님도 죽은 자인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마음에 그냥 아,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 아, 산다 믿음 예수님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 믿음을 선포했을 때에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은 고백과 선포는 이 또 치유의 국면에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창조적 능력이 마음에만 머물면은 어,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적 능력이 마음에서 고백될 때, 선포되고 시인할 때 그것들이 현상적으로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이 가득한 것으로 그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예, 악한 사람은 그 마음에 악한 것을 뭡니까? 악한 말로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악하게 되어지고 그 사람이 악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복수하겠다. 나는 저 사람을 꼭 죽이겠다. 마음의 생각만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도요, 말로 사람들 앞에서 나는 저 사람 꼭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요, 진짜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도 마음으로 아, 동의합니다. 이것보다도요, 아멘, 네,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 나를 통해서 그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고 시인하고 선포할 때에 실제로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믿음의 마음을 가진 것은 통장을 가진 것입니다. 통장 아무리 가지고 있다고 해도요, 배고픕니다. 통장에 있는 잔고를 끄집어내서 물건을, 어, 음식을 사 먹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뭐냐 하면은 마음에서 육체로 넘어가는 고백, 시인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고백으로 현실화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은 믿음의 마음의 마음을 고백을 통해서 선포하고 시인함을 통해서 현실로 나타낸, 그래서 실제로 생명이신 성령님이 우리의 육체를 어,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믿음의 마음이 내 마음 속에 들어온 것들, 들어온 것들을 어, 내가 이것을 이루겠다고 선포하고 어, 또 내 안에 있는 선한 하나님의 영향력을 내가 시인하고 선포함으로 고백함으로 믿음의 창조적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진정한 믿음이 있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